안녕하세요. 오늘은 양파를 만들 건데요. 준비물은 그 위에 이빨 천점, 양파 천점, 그리고 진한 녹색 같은 거 아니면 초록색 같은 거 준비해 주세요.
<laughs>
부끄럽잖니?
그러니까 네가 부끄러울까 봐 문 닫으라고 했잖아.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약간 하면 만두 같네요.
<laughs> 나 입 만들어야지.
<laughs> 아, 잎이 달린 만두 할래? 잎이 달린 만두 할래?
<laughs> 아, 잎이 달린 만두가 어디 있니?
아, 옆에 잎이 있... 만두 같아.
그러게 네가 만두같이 만들잖아.
자, 됐네요.
난 섞어. 야, 그게 뭐가 된 거야?
일단 살색이랑 주황색이 섞였지 않아?
야, 양파가 주황색이냐?
아, 껍질 벗기면 하얀색이네. 자, 동글동글하게 해주시고.
나 반창고에 묻겠다, 야.
여기.
좀 섞어줄래? 손에 묻.
자.
아니, 아니, 너 무슨 섞으면 안 돼. 너 손대면 안 돼. 요거 할 거잖아. 그거 참네.
언니가 해달라 했잖아.
<laughs> 아이고, 그거 참네.
자, 옆으로.
네가 먼저 생각을 했어야지.
자,
야, 이상해. 섞자. 일단 내 걸부터 섞는 거 보여줄게. 야, 이상하잖아.
엄마 거 보고 해야지.
아니, 그건 우리가 만드는 거랑 달라. 다솜이 언니 장미통에 들어있는 그런 양파.
양파 안 만들었어.
아니, 그거 장미 클레이로 장미 만든 거 있잖아. 그거 병에 그려진 거랑 비슷한 거 만들 거야, 우리.
양파 다 만들었어.
보여줘봐.
이렇게 됐던데.
근데 이거를 위에 하려면은 일단은 양파는 이렇게 물방울로. 야, 오, 이거 잠시만요.
되었습니다.
일단 손 씻고 올게. 기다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안 돼! 그게 어째서 완성이야.
자, 일단 여기 양파와 시금치. 안녕, 시금치. 그래, 안녕. 넌 너무 뚱뚱하고 키가 작아. 하지만 난 날씬하고 키가 커. 아니거든? 나는 옷을 입지. 엄청 날씬한 여자야. 미안합니다, 여자씨. 옷을 벗어. 어머나, 나 정말 날씬하지?
<laughs> 너 뭐하니?
연두 언니가 왔군요.
아 맞다. 내가 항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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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수건 있어.
닦으려고 들고 다니고 있어. 이거 전용 고무신 장.
자, 이제 만들기를 계속 연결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거야.
응. 필통도 쓰고.
자, 이렇게
동글동글 일단 동글동글하게 해서 위로 살짝.
언니, 나 이거 입 할래. 어떻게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내가 이렇게 됐어요. 됐다.
완두콩 같다.
완두콩 아니거든.
만두처럼 됐죠?
원래 위에는 원래 그래요. 더 섞을까, 색깔?
아니.
아, 잠시만, 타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
기다려주세요. 그럼 여기 위에가 조금 구멍 뚫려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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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위에 그러니까 색깔이 조금 더 진해야 돼.
자, 물감 더 넣겠습니다.
비켜. 그럼 되겠지.
장갑 쓰고 해.
장갑 끼고 하라고?
응.
니 알아서 해.
알겠어. 아, 줘봐. 내가 그냥 섞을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손 씻고 와, 내가.
아, 내가 섞을게. 내가 섞을게.
안 되겠다.
내가 섞을게. 괜찮아.
일단 아니, 안 넣어.
비켜, 비켜, 비켜. 아니, 안 넣을 거야. 내 손을 넣을 거야. 아, 썩 손에 안 묻을.
손을 안 먹을 수 있도록 비닐을 낍니다. 말랑 말랑 쪼물쪼물 맛있습니다.
<laughs> 네 양파 좋아해?
아니, 고개만 들은 거 좋아해. 헛? 엄마 어디 동네 갈 거야? 다 색깔이 안 됐네요. 떡갈비가 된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자, 깨봅시다.
아유. 자, 이 정도가 남았습니다. 더 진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줘봐, 줘봐.
나머지는 손으로 더 진하게 해야 돼.
근데 위에가 원래는 요 위에가 살짝
구멍이 뚫려 있어요.
아니, 연두 색깔 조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이제 일단은 이걸 길쭉하게 그런 식으로 모양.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줘.
조금 많이 모양을. 네. 아, 기다려 이놈아. 조금 얇게 이만큼 요 정도 해서 위에를 쪽쪽 쪽쪽 해. <laughs> 쭉쭉 쭉쭉.
이거는 너무 예뻐요. 안 보여. 무 같네요. 무.
어딜 봐서 무 같니? 뭐냐? 이렇게 세워서.
목공풀처럼 써. 엄마 너 요리 잘한다.
풀 있어? 풀, 풀, 풀.
응.
풀. 풀 빌려줘, 빨리. 풀 필요해, 지금 당장. 됐다. 이 정도면 되겠다. 이렇게 양파를 만들었는데 풀로 지탱을 해야 되는데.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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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다슬아. 이거 갖고는 토핑 뭘 만들지?
다슬이가 달려갑니다.
아, 그 풀 말고 목공풀.
<laughs> 아, 괜히 풀 들고 왔네.
다슬아, 이거 가지고 무슨 토핑 만들 수 있을까? 알았어. 이리 와, 빨리. 됐으니까. 됐으니까 이리 와. 이. 빨리 와.
알겠어.
끝내야 된단 말이야. 됐다.
아, 근데 그 흰색 이상 마치겠습니다.